죽어라! 죽어라, 김블루! 나도 죽고 너도 죽자! 아싸.
아!
<laughs>
살았다.
아니, 다들 왜 자꾸 제 앞을 막으십니까?
바라바라바라바. <laughs>
아니, 묻어볼라는 알림이 떴다. 핫!
보지 마라.
다들 여기를 점프를 못하네.
<laughs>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건지.
안녕 누나.
이런 식으로.
오, 갑니다, 갑니다. 가십니다, 가십니다.
핫다! <laughs>
아.
안녕 누나.
아니, 뭐하는 짓입니까? 왜 죽이십니까?
아니, 어차피 누나 달리기 안 됐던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야, 왜 아직 그 밑을 떨어지고 계십니까?
되긴 됐는데.
누나 날 도와줘. 어?
아, 다들 뭐 하는 거야?
<laughs>
아! <laughs>
이득이네. 됐다!
오.
야!
아! 오. 하! 오.
아싸.
와! 오.
됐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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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비행.
힝힝! 됐다.
뭐야 이거? 누나 살아서 봐요. <laughs> 밀어줄게 누나.
제로니모! 아, 어?
밀어줄게! 아!
인성.
살았는데?
밀어줄게! <laughs>
살긴 살았는데.
헛! 살았다. 아, TP.
나도 살았다.
네, 다시 갔다 오세요.
<laughs> 저기 위에 TP가 안 된단 말입니다. 저기 위로 보내주시던지.
어허. 어디서 지금? 나는 갑바가 좋으니 그냥 가겠다.
쪼시네.
<laughs> 저러다 죽어라.
헐.
누나 밀어줄까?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밀어줄게. 가라!
사양, 아. 아, 야, 진짜! 잘 가고 있었는데!
<laughs>
나빴다, 진짜.
나빴다.
인성.
인성.
여자들이랑 마검탈출 하는 건 힘들군요. 이 유리를 깨고 나오자.
김블루 인성.
누님 여기 아까 거기 아닙니까?
응? 우리 마을인가?
또 왔네? 아, 왜 자꾸 날 여기로 보내지?
빈집으로.
빈집이 여기잖아.
여기 뭐라고 써져 있어.
다들 어디 있는디? 아, 저기 있네.
마을 밖 정문의 열쇠를 여기다가 박으라는 것 같은데.
우리 정문에 열쇠가 있어?
아니, 네가 하도 죽여대가지고.
뭐 발견할 틈도 없이.
있었어도 없어졌을걸?
아, 그래?
있었어도 없어졌을 거야.
그러면은
지하 통로? 여기는 어떻게 생각해?
상자가 있었다고? 상자가 있었다는데요?
어디에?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딘지 상자라고 얘기만 하지 말고 어디? 메이비는 왜 혼자 죽고 그래?
일부러 죽었어.
불용암? 물용암 있단데?
아싸.
아, 진짜? 빨리 오세요 여러분. 수색해야 됩니다. 수색. 여기 주변에 아! Holy Jesus 감사합니다.
뭐야, 찾았어?
여기 있네.
나 찾았지.
찾으려고 일부러 왔는데.
뭘 내가 찾아. 아무것도 안 했으면서.
<laughs>
<laughs>
갑시다.
이 열쇠를 가지고 마을 중앙문을 열 수 있다.
나 거기 있는 줄 알았지.
오.
이건
열어라.
네. 아, 잠시만. 내가 짱이잖아 여기. 열어주세요 해야지. 와! 와!
아!
<laughs> 살려줘! 나 이렇게 죽으면 안 돼! 나 이렇게 죽는 건가?
잘 죽어.
빨리 그 밑으로 내려야 돼. 뭐야. 이거 뭐야. 부싯돌이니? 하필이면 나와서 부싯돌이 나와.
왜 자꾸 한 대씩 치세요?
<laughs>
마을 밖을 나가자. 근데 저기에 상자가? 아, 또 어머님의 편지.
시상에.
블루님 키 작아지셨니?
어?
<laughs>
응? 키 작아졌어?
아, 됐다.
아니, 누님, 일 한번 하셔야죠.
응? 일을 해야 되는 건가?
밥값 하셔야죠, 밥값.
이제 이 마을 밖을 나왔으니 정문으로
껌 씹으지 마시고요. <laughs>
지금 이 글을 보겠지. 그리고 아마 너는 마을 밖을 처음 나가볼 테니까 참 두려울 거야. 지금 이 길은 마을 밖 작은 도시로 가는 길이란다. 그곳엔 하루스 아저씨의 가게가 있을 테니 아저씨를 만나면 다음 힌트를 가르쳐줄 거야. 그럼 잘하거라. 오.
왜 자꾸 쳐요, 저를. <laughs> 이게 버릇이네, 이분들.
치고 싶었어. 응.
하루스 아저씨.
네가 넣어놓은
하루스.
마검이 있길래 쳐봤어.
어머니께서 작은 도시로 가는 길로 가시라고 하셨지? 작은 도시. 여기입니다! 저만 믿고 따라오십시오.
<laughs>
믿음직합니까 저거?
당연합니다.
이분 내비게이션 업데이트 안 된 걸로 압니다.
<laughs> 여기 보십시오. 작은 도시로 가는 길이 다 닫혔어. 어떡하지? <laughs> 다른 길을 찾아야 되나?
어떡하지?
<laughs>
어떡하지?
여기입니다. 딱 봐도.
어떡하지?
딱 봐도 여긴 것 같죠? 롤리 롤리 오.
기억이 새록새록 난다.
여기 상자가 헛 짜란.
롤리 롤리 오 롤리 롤리.
야, 떠네. 뭐 넣어놨나요?
누님, 제가 직접, 아니다, 이건 내가 읽기 좀 그런데 마검이라 줄 수도 없고.
봐봐. 아니, 너 어차피 입어가지고 나 아까부터 마검으로 때렸는데 안 죽었어.
짜란.
네? 뭐냐고. 뭐냐고.
누나, 자, 누나가 날 죽일 리는 없으니까.
응.
아, 까비. <laughs> 까비 까비.
직접 해봤는데, 제가 직접 해봤는데, 메이비 누나가 19금 드립이 아주,
아주 가라세요.
뭐.
그쪽입니다, 길은. 누나도 가세요.
아니.
다리가 무너져 있다. 밑에 길이 내려가 봐도 좋을 것 같은데.
<laughs>
나한테 칠라 그러지 지금. 오케이, 덤벼.
찍어 죽으려고.
간다! 이야!
춘향님 바보래요.
<laughs> 춘향 누나 알고 보니 바보였다. 누나
짠. 흥. 저기 표지판 있다.
남자는 그냥 떨어진다. 저 죽을 것 같은데. 살았네.
까비. 아, 까비.
죽어라!
<laughs>
나,
어디 보자. 폭포다. 이곳의 길을 찾아야 될 것 같다. 산 위로는 나중에 올라가야 될 것 같다. 길을 찾자.
길. 무조건 폭포를 거슬러 올라가면 길이 있는 겁니다.
춘향님 이거 뭐예요?
저 버리지 마세요.
그게 뭐죠?
저기요, 저 버리지 마세요. 어디 있어요?
선인장 아니에요, 선인장?
선인장 같은데 반짝반짝 빛나요.
저 무서워요. 어디 있어요?
<laughs> 왜 무서워?
저 혼자 냅두지 마세요.
저는 그런 거 모르는 건데.
정말요?
네.
이거 블루가 넣어놨네. 그러면 딱 봐도.
돼지야,
저는 귀여운 것만 넣었습니다.
넌 춘향 누나랑 닮았으니까 춘향 누나의 냄새를 맡고 어딘지 빨리 알아내거라. 아, 저쪽이야?
<laughs> 뭐라고?
고마워, 고마워. 없는데? 아, 여기 있네. 덤벼라. 어리석은 녀석. <laughs>
그거 가져.
뭔데?
나도 보여주세요.
구운 돼지고기.
선인장, 선인장.
선인장?
아니, 구운 돼지고기를 왜 줘?
아, 김블루 이춘향 메이비 케미점 소름. <laughs>
딱 봐도 여기다. 난 가겠다. 떠나겠다.
줄게.
이거 누가 쓴 거임?
내가 쓴 건데.
<laughs>
지도를 찾았어.
어디 계세요?
이 폭포 안쪽에.
가라 이춘향몬, 메이비 누나를 공격해라.
춘향, 춘향!
뚜룬뚜른.
가라 몸통 박치기.
응, 지도를 찾았는데?
여기 물 깨져서 싫다.
헐, 야, 지도 짱 귀여워.
춘향 춘향몬 돌진.
응, 헐, 야! 이 지도를 방송하는 분이 보셔야 됩니다.
저도 보실래요? 아, 볼래요.
보실래요?
<laughs> 아니, 뭐. 와,
자, 보셔야 됩니다.
이거 뭐야?
그리고 난 올라갈 거예요.
보여줘봐.
거기 길이라고 써져 있거든요.
길이라고 어디 적혀있지? 맞네.
어디?
잠시만요.
올라가겠다.
이 방향이니? 오케이, 오케이. 일단 여기 보세요. 이건 뭐지?
아니, 이거는 아이패드
뭐야?
에어 2가 아닌가? 길이 저기네. 뭐야, 여기 어디야?
<laughs> 나랑 똑같은 데 들어갔나, 설마?
<laughs>
<laughs> 맞네.
거기서 지도를 찾았어.
한 짓이 똑같아.
<laughs>
에잉, 둘이, 에잉, 에잉.
나 떨어졌어.
에이, 누나 노답이네. 내가 밀어줄까? 마검으로?
아니?
왜 하필이면 마검이니?
<laughs> 내 손이 없어서 지금. 이쪽인가?
아닌데, 아닌데, 거기 아닌데.
아, 이쪽 맞네? 여긴데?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여긴데, 여긴데, 여긴데?
그러면 나도 데리고 가.
<laughs>
<laughs> 그렇다면 나도 데리고 가.
어? 이거 아닌가? 메이비 누나가 왜 있지?
지도 다시 봐봐.
왜 지도에서는 누나가 여기, 어?
아니, 내가 여기 있는 게 문제가 아니라
아니, 그 바닥에 길이라고 적혀있음. 지도를 못 보는 거잖아.
누나 내비보단 낫거든?
하여튼.
길이라고 적혀있는 게 어느 쪽이냐고.
아마 이쪽일 거야.
네? 오, 찾았다!
맞지, 맞지? 역시 나의 감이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날 버리지 말아줘.
누나 혼자.
어디야, 어디야, 어떻게 올라간 거야?
누나 평생 노인과 바다 하고 있어, 거기서.
<laughs> 노인과 바다야.
아니, 아니야.
누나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야.
아니, 마법 쓰지 마세요. <laughs>
왜 마법소녀시잖아.
<laughs>
누나 밀어줄게! 쭉!
아!
아, 멀리 갔다.
야, 쩔었다.
누나 죽으니까 돼지고기 나왔어.
<laughs>
누나, 설마? 설마 동족? 나 옷 완전 이쁘지 않아, 누나?
그럼 나 줘.
저리 가. 무섭.
<laughs> 아니야. 남자 옷이야.
음.
남자 옷이야? 언제부터 그렇게 정해져 있었죠?
지금 정했지. <laughs>
와, 대단하다.
야, 저기, 야, 눈 움직이는 아파트 도착했어.
무서운 아파트다. 역시 21세기.
다리를 건널 수 없다.
<laughs>
밑에 있는 다리로 건너야 될 것 같다.
호!
야!
응.
호! 작은 도시에 왔다. 이제 하루스 아저씨를 찾아보자.
여기 내가 뭔가 숨겨놨어.
지금, 아, 진짜?
응.
그걸 얘기하면
딱 봐도 아니야, 아니야. 어차피 지금 <laughs> 옷 꼬라지를 보니 그냥 네가 끝장 먹을 것 같아.
내가 이 옷을 벗을게. 어머, 상의만 벗으면 될 것 같아.
자, 이거 봐.
상의버섯도 때리면 죽지 않는가?
딱 봐도 내가 여기 숨겨놨어요. 라고 보이지 않니?
베이비 누나의 인성이 초록돼지 같구나. <laughs> 아우, 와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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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죽여! 죽여!
안돼. 다행이다.
잉! 아, 왜 내가 죽지?
아하하하!
아싸!
<laughs>
아, 저기요. 메이비 누나의 인성이 초록돼지시네.
<laughs> 뭐라고?
좋아.
아이템이 뭐가 많다.
이거 어디야? 아이템 정리하고 있었는데.
나는 이것을
네, 메이비 마마.
공평을 위하여
네, 마마.
이것을
네, 네, 마마.
하하하하하하하.
네?
이것을 태워버리겠노.
아이고, 아이고, 어디야? 아닙니다, 마마. 그거는 몹쓸 짓이옵니다, 전하. 차라리 저를 불태우십시오.
태우겠노라.
그럼 타십시오.
타십시오.
<laughs>
아닙니다, 마마. 안 됩니다.
불태워버리겠노라.
안 됩니다, 마마. 그걸 내가 어떻게 만든 건데. 마마, 아마 이거 아주 나쁜 짓이옵니다. 전하, 전하. 메이비 누나 인성, 아!
민성? <laughs>
이러지 마시옵소서.
춘향님에게는 이걸 주겠노라.
와!
슥.
쓱. <laughs>
왜 여자 2대 남자 1이라니.
썰었다.
내가 죽이면 댓글로 아, 이춘향이 메이비님 왜 죽인 남자란 놈이 이럴 거 아니야.
남자란 놈이.
아, 나 함부로 죽일 수도 없고 내 멤버였으면 일단 뒤통수 후렸는데.
뒤통수.
이런.
쩔었다.
거기 중에 분명히 열쇠가 있었을 겁니다.
없어.
그건 태우시면 안 되옵니다.
없었는데?
열쇠 있었는데? 열쇠 없었어?
없었어.
난 열쇠를 분명히 줬는데.
진짜?
내 인벤토리 열쇠가 있었어.
어디 열쇠인지는 기억나?
세 글자 이름의 사람의 열쇠였어.
알았어.
하루스!
기다려봐. 내 주머니에 있을 거야. 주섬, 주섬.
하루스인가 메르스인가 그분.
주섬, 주섬. 주섬, 주섬.
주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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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섬.
주섬, 주섬.
제작 제작 주섬 주섬.
주섬, 주섬.
주섬주섬.
아이 누나 일로 밀지 자꾸 너.
주섬, 주섬, 주섬. 여기 있죠.
누나 일로 계속 밀지 너는 뭐죠? <laughs>
쯤.
짠.
아이 누님 버리시면 안 됩니다.
짠.
자, 혼내드리겠습니다! <laughs>
아이템을 정리하겠다.
왜 나를 내가 아이템입니까? 아! <laughs> 제가 아이템이십니까?
그렇소.
아 뜨거, 아 뜨거.
좋다. 딱 적당한 양의 마검이로다.
아.
4개.
공격해! 공격해, 이누야샤!
민우야샤.
<laughs>
<laughs> 이니아샤 너 쌍꺼풀 했니?
쌍꺼풀.
이니아샤 너 이 자식! 성형에 손대지 한국 오지 말랬지. 한국 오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세상에. 짠!
와, 눈이 이쁘십니다.
굿굿!
까리까리.
여성복으로 맞추셨네요.
여성복.
갑자기 여성복이 됐네. 여기 누구 거지?
짠.
여긴 아닌, 미우카가 아니었던 걸로 기억.
네?
이름이 익숙치 않.
저기도 내가 뭔가 숨겨놓은 아이템이 보인다.
제가 직접 빼드리겠습니다.
이거 이름이 뭐게?
뭡니까?
맞아봐.
아이, 투명 갈치!
<laughs>
힘에 2할만 쓰시길 바랍니다.
아이고, 이럴 수가.
<laughs> 아저씨 이상해요.
제 갈치는
아저씨! 어머니의 편지를 받고 온 거니? 응? 왜 아무도 읽지 않죠?
도대체 지금 이게 어떻게 된 거죠? 무슨 일이 난 거죠? 힌트를 한 것도 뭐고?
저는 이 부분 깔아줄게요. 빠바빠빠빠빰.
아저씨
아니, 아저씨
<laughs>
죽였어.
죽이면 어떡해.
<laughs>
아니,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정신 차려요!
메이비 누나 인성이.
제가 대신 아저씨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다시 읽을게요.
응. <laughs>
님이 아저씨 하심. 아, 내가 일 먼저네.
어.
아저씨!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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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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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 하, 하? 하, 하.
응, 어, 응.
안 읽어? <laughs>
다 읽어.
<laughs>
아저씨 대사 방금 다 읽은 건데.
아, 쫄았다. 이 안에 상자 있는데?
그거를 감정 연기.
교회 문 열쇠. 어머니의 편지.
그게 안에 상자에 어머니의 힌트가 있을 거래요. 그 열쇠를 가지고 미요카 아저씨 있는 교회로 가보래요.
오.
미요카 아저씨 저기였어요.
오.
아저씨가 5년 전 너희 어머니께서 네가 17살 생일이 되면 이 편지를 전해주라고 했대.
네가 읽어.
그래, 이 글을 봤다는 건 작은 도시에 도착했다는 소리구나. 지금 있는 이 열쇠는 미유카 아저씨가 직접 만들고 운영하던 교회 열쇠란다.
야호! 오.
열쇠를 가지고 미유카 아저씨를 찾아보렴. 찡긋.
야호, 찡긋.
미요카 아저씨의 교회
여기 있네.
아저씨
아저씨,
이상해요 내 맘이.
왜 이러죠?
<laughs>
들어왔다. 파운드 아저씨.
마흔집.
핫핫.
야, 교회 완전, 완전 삐까번쩍하다.
<laughs> 금으로 도배돼 있잖아.
이거
대단한.
신성모독 아닌가요? 왠지 당겨야 될 것 같다 이거.
아, 뭐 마이크인 것 같은데.
마이크로폰 체크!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이곳에 누가 상자 숨겼냐? <laughs>
쪽은 제가 안 숨겼는데.
여기 올라가는 데가 있어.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런 곳이 뭐가 있사옵니까?
오, 오, 많이 없어.
아니, 또 2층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다는 게 함정이군요. 여기도 아저씨가 있는 것 같은데?
아저씨?
내가 정말 잘 숨기잖아.
<laughs> 여기 주인공이 열라 단호박이.
내 거 다 지나갔어, 사람들이. <laughs>
여기 뭐가 있어.
뭐 있어?
뭐냐고?
라이터랑
귀신을 물리치는 전설의 성수.
TNT가 있어.
귀신을 물리치는 전설의 성수 뭐야?
난 모르지.
춘향님?
네?
귀신을 물리치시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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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 돼요. 저 아이템 들고 있어요.
귀신은 물리치는 정설의 선수네.
여기 보면
귀신아, 물러가라!
으아! 심쿵.
어?
맞는 거 좋아하시네.
네, 아닙니다.
변태당.
그래서 아저씨가 뭐래?
아저씨 닥치고 어머니의 편지나 주세요.
저기 옆에 있으니 잘 찾아봐.
근데 그 들고 있었는데 어떤 분이 죽였어.
아, 내가 먹었다.
그럼 쭈냥님이 갖고 있겠네.
그래, 이 글을 봤다는 건 작은 도시에 도착을 했죠. 이건 벌써 읽어놓은 거잖아. 왜 사기침?
이거. 아, 자, 이제 TNT와 라이터를 가지고 아파트로 향해보렴. 아파트는 아마 문이 닫혀 있을 테니.
저 TNT랑 라이터 있음.
아파트.
세상에.
아무것도 없네.
과연 이곳에 아무것도 없을까?
마검을 찾으려고 하는구나!
아닙니다, 전하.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laughs>
오해의 여지가 있사옵니다. 어허, 누가 폭군을 하려 하는 것이냐?
여기 있습니다!
이춘향 내 이놈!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이춘향님이 옵니다.
음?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저 아니옵니다. 이춘향님이 옵니다.
음? 음? 뭐 괜찮다. 뭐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상관없는 것 같아요.
아파트로 가라.
아,
<laughs>
아니 왜?
여기가 아니었네.
아파트가 어디야?
아파트는 좀 높게 세워진 빌딩같이 생기지 않았겠어,
아, 알았어. 꼽스깝쇼?
<laughs>
그렇게 갑쇼?
<laughs> 저기인 것 갑쇼.
아, 그럴까요?
저게 쌍둥이 빌딩 아파트인 것 같죠?
<laughs>
갑쇼. 그런 거 갑쇼.
같기도 합니다. 가래뱉어요?
여기 같다.
이것은 아파트가 아니라 은행이래.
은행이래요. 아,
사람들 모두가 아파트라 하길래.
아파트인데 딱 봐도.
누가 봐도 아파트인데.
그럼 이건가?
아파트가 어디지?
아파트먼트.
아파트맨.
아파트라기엔 너무 좋은데? <laughs>
아파트가 눈이 깜빡여. 핵 무서워.
<laughs> 모든 건물이 그래. 저긴가? 아, 아파트 단지 저긴가 봐.
아, 여기를 부숴야 되네.
그리고 거기에 내가 숨겨놓은 아이템이 있어요.
어? 여기 근처에?
바로 여기에. 딱
내가 먹었는데
딱 여기에. 아.
무엇을 올려놓아야 된다고? 여기 위에 TNT를 올려야 되나?
오.
아, 천재.
아.
칭! 칭! 튀어, 튀어, 튀어!
<gasps>
남자는 맞는다.
멋졌다.
나이스, 나이스.
쩔었다. 블루야.
피하지 않지. 응?
이건 넌 줄게.
어? 드디어 저한테 마검을 주시옵니다.
응. 자, 이거.
이거 누가 봐도 마검이 아니. 나의 뱃살. <laughs> 누님 뱃살 떼셔서 오셨습니까?
<laughs>
아니야, 아니. 야, 야. 그걸로 죽으면은 나의 뱃살로 죽는 거잖아.
아니! 뱃살을 획득했다. <laughs> 모든 뱃살은 내 것이니라. 어리석은 인간들이여. 조심하거라.
주기만 하면 꼭 이런다니까. 얘 표지판 읽었니?
하여튼 사람이 이렇다니까.
피가 아파트까지 이어져 있다. 이 피라고.
피가 어딨지? 아, 여기 있네.
어휴, 되게, 되게 눈을 동그랗게 떠야지 보이겠다.
오. 원래 택팩이라. 아니, 내가 분명히 여기다 뭘 숨겨놨었다. 여기 있구나.
응?
이름은 얘 도티형 닮았다. 소름.
봐봐.
닮았지 않았느냐?
나 뭐 열었다.
닮았다.
아하, 어디서 배반을 깨하느냐? 내가 그것도 모르겠나.
아, 참.
어리석은 녀석.
힘들구만, 이거.
내가 여기에 짱이 되겠다. 이것은 아마도 입주를 안 한 것 같다.
아!
뭔 여기 상자가 이리 많아?
나도 가겠다, 나도 가겠다.
이거를 쭈냥님에게 드리겠다.
우와!
내가 만든 핫 아이템이다.
우와! <laughs>
우와.
열쇠다.
이준양이당!
아, 잠시만. 이춘향에 당했다.
<laughs>
열쇠를 얻었다.
아니, 이춘향이라니.
<laughs> 여긴가?
이춘향이요.
아무것도 없나?
아무것도 없어.
올라가자. 문이 닫혀있다. 레버 있다.
여기 문을 열어주시오. 아니, <laughs>
여보세요?
이중.
나야.
<laughs>
피가 끊겨있대.
여기서 길을 찾아야 한다고?
아, 또 뒤져야 돼.
응.
구천, 구천. 구천, 구천. 언제나 마검 탈출은 템파밍이 반이지요.
그치. 파밍을 해야 이기지.
아니, 저기요. 문 닫지 마세요.
웅충충.
아, 내가 닫는 게 아니고 상자 열면 다치는 거야. 밖에 나왔다. 그런데 이곳은 뭘 하지?
여기서 뭐 하는 거지?
어?
여기 문이 있지만 일단 옆을 떼고 가야지.
응!
허!
점, 맵.
아니, 이런 좁은 데에다 점프맵을 만들어 놓고 참 그 제작자 진짜.
허!
그 어머님이 뭐 하시는 분이길래 이렇게 힘들게
너무 좋다.
어머님은 짜장면을 싫어하시는 분이었어.
아들을 진짜 싫어하긴 했나 봐.
뭐 했길래 편지.
아! 이런.
제 아들 지금 한 수십 번 죽었다 지금.
갑옷이 없어졌네?
뭐라고 지금 그런 위험한 드립을 치시는 거예요?
제가 뭐 했는데요?
이분이 이런 사람입니다, 여러분. <laughs>
뭐 했죠?
쩔었다. 김블루 쩔어네.
지금 남의 집 어머니를 찾으시더니 갑자기 아들이 죽었대요. 정말 소름 돋네요.
<laughs> 저분 말하는 게 꼭 내가 완전 나쁜 사람 같네요.
<laughs>
아니었어?
<laughs> 여기 시체가 있는데 웃고 있어요.
내 말이.
뭔가 엄청 엄청 귀여워 보여요. 카와이요.
카와이요.
아, 5년 정도 된 시체인데 너무 귀여워 보여요.
여기 봐, 여기도 웃고 있어.
어디 있는 거야, 다들?
누나 어디 있는 거야 하면서 자연스럽게 TP 하지 마. <laughs>
<laughs>
여기 뭐 있나?
누가 보면 당연히 TP해도 되는지 알겠네. 안 되겠네.
맞아. 탈출맵 할 때 TP하지 마세요.
맞아, 김블루.
맞아.
죄송합니다.
<laughs> 저기, 아까 이 방에 사다리 있었는데?
예.
올라가 봤어?
아니. 누나가 올라갔길래.
응. 어?
어?
뭐 있어요?
뭐야?
문 열렸다. 거기 문 열리는 건가?
뼈가루가 많은데?
이거 여니까 여기가 열리거든?
여기 열린다.
들어가!
누가 만들었어?
들어가!
솔직히 물어. 이거 누구야?
나, 아.
뭔데요?
어떤 놈이 이런 거 만들었어?
나도 알려주세요.
몰라. 난 모르는 일이야.
이거 딱 봐도 이거 악마의 소행이야.
몰라.
뭔데요, 뭔데요? 나도 알려줘요.
아이, <sighs> 일단은 마검 수고 좀 할게요, 누님.
아!
감사드리고요.
아! <laughs> 아! 아, 괜히 하려고 했다. 아! 아!
아니, 이게 뭐예요?
아!
뭐?
아, 이게 뭐예요?
모르니까 빨리 이거나 열어봐.
안에 뭐 들었나 봐.
저거 상자나 열어봐. 고마워.
뭐 있어?
고마워. 알아서 와.
네?
나는 그런 취급을 받으면서 살지 않을 것이다! 안 죽네. <laughs>
<laughs>
아, 나 들어가고 싶어.
사다리다.
오케이, 들어왔다.
사다리 8개.
나도 들어가고 싶어! 오케이, 들어왔다.
아니, 누나, 이거 이름 뭔지 알려드릴게요.
아! <laughs>
아싸. 아싸, 내 손에 들어왔다.
나이스, 나이스.
아, 근데 사다리가
이름이 뭔지 봤어요?
못 봄.
8개야.